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아입니다. 오늘은 준등기깡. 일단 준등기가 이거 말고 더 올 게 많아요. 그러니까 난 오늘은 제가 며칠 동안 기다렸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까버릴게요. 세 개를 다. 그리고 지금 컴백했잖아요. 여러분들 마음관부 해주시고 스밍도 해주세요. 그러면 준등기깡 바로 가보죠. 일단 제일 작은 거 요것부터 까볼게요. 뭐지? 포카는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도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포카는 아니네요. <gasps> 어머머머, 안돼 안돼 안돼. 이거 헉, 너무 이쁘다. 맞아, 연준 키링인데 어? 생각보다 되게 작네요. 포장도 되게 이쁘게 해주셔가지고 생각보다 엄청 작구나. 아크릴 키링이에요. 그 뭐지? 콜렉트북에다 달고 싶어서 이렇게 뒤에 보호필름도 붙어져 있어가지고 거의 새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다음 준등기 까볼게요. 근데 얘는 여기 조금 찢어져서 와가지고 좀 불안불안했어요. 어쨌든 요거 되게 귀여운데 이거 붙이고 테이프로 또 붙- 아니구나. 테이프 위에 붙여주신 건데 이거 어떡하지? 정말 살리고 싶은데 못 살리겠어요. 제가 오, 이거 어떻게 살리지? 정말 몇 번 이런 거 하다가 이거를 잘라버려가지고 으, 안 되겠어요. 못하겠어요. 그냥 여기로 찢어버릴게요. 이거는 포카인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드보를 성공했다고 트위터에 올렸었는데 바로 이게 저의 마지막 앨범 포카입니다. 아마 제가 정말 그토록 원했던 어? 덤도 있네? 영화관 연준이 그토록 그토록 정말 너무나도 가지고 싶었는데. 와, 왔다. 덤도 주셨어요. 헉, 범규 너무 이쁘다. 세 장이나 주셨어요. 똑같은 거. 아, 뒷면도 있네? 헉, 어떡해, 너무 이뻐요. 난 아주 이쁜 범규 세 장과 오, 막내지다. 귀여워요. 헉, 단체 너무 이쁘다. 이거는 폴라 사진 같은 건데 헉, 할리퀸 연준, 월드 수빈, 범규까지 너무 이쁘다. 제가 지금까지 갖고 있던 비공구 중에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요거 이제 제가 그토록 기다렸던 진짜 너무 갖고 싶었어요. 이것만 있으면 진짜 드볼이었는데 이게 그렇게 안 뜨더라고요. 다 하자 있는 것밖에 안 뜨고 구겨지는 건 바라지 않습니다. 하자는 없는 것 같아요. 없다고 하셨고 만약 있으면 뭐 말은 해야겠지만 절대 이 상품 포장한 걸로 봐서는 하자가 없어 보이거든요. 하자는 제가 좀 이따 확인해볼게요. 다음 마지막 준등기. 이건 좀 크죠? 이게 일단은 어, 이 친구는 딱 보면 여러분들 어떤 건지는 알 것 같으시나? 이거는 인형인데 이번에 무슨 인형일지.
진짜 제가 이거를 사려고 했다가 범규 인형 저거 산 거거든요. 어, 여기 뒤에 나와있네. 근데 이게 조금 찌그러져서 왔어요. 이거 왜 이렇게 찌그러... 헉! 어떡해, <laughs> 너무 귀여워. 아, 이거 이렇게 귀여워도 되는 거 너무 귀엽다. 여기에 퍼피빈이라고 적혀있고요. 제가 이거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실친한테도 엄청 떠들어댔었는데 이거 와, 친구가 뭐라는지 알아? 이거 뭐 흰둥이 아니냐고. 너무 귀여워. 진짜 이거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아, 그 저기 미니준이랑 빠방이, 빠방곰돌이랑 같이 있으면 진짜 완전 개 귀요미들 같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지? 이렇게 마지막 준등기까지. 진짜 완전 뽀글뽀글해가지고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어떡해. 오늘은 요것밖에 없어요. 한번 까볼게요. 제가 이게 뭐냐면 그 팬라이브 포카 있잖아요. 그거 미니 포카인데 한 번에 이렇게 싸주셨네요. 아니, 처음에 생각보다 얇아가지고 어? 뭐지? 했는데 그냥 여덟 장이거든요. 어. 이게 제가 듣기로는 무슨 사십 몇 장까지 있다고 들었거든요. 진짜 레전드예요. 헉! 이거 진짜 너무 갖고 싶었어요. 하자를 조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어. 슬리브에다가 딱딱 끼워주셨어요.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그리고 이게 팔 번. 조금 휘었어요. 이거는 뭐 다시 이렇게 피고. 엄청, 아, 근데 너무 이쁘다. 이제 와서 생각하는 거 본데 일단은 투바투는 진짜 교복이 너무너무 매력적이라서. 어떡해. 저는 슬리브를 이렇게 요즘 꽂고 있어요. 어떡해, 너무 예쁘다. 근데 그걸 이제 와서 말하고 있는 거야. 어, 근데 이거 어떻게 보관하지? 이거 들어가지도 않을 텐데. 그 콜렉트북에. 자, 오늘의 준등기는 하나입니다. 까볼게요. 바로바로. 이게 뭐였더라? 아, 맞아요. 전신 키링이었어요. 지금 살짝 희미하게 보이는데 진짜 최연준 하면 뭐겠어요. 비율이잖아요. 그 비율이 한 번에 보일 수 있는 그런 키링. <gasps> 너무 예쁘다. 진짜 얼굴이 너무 작아 보인다. 이렇게 하니까 진짜 대박. 덤도 넣어주셨어요. 이렇게, 어, 이거는 이렇게.
포카가 있습니다. 연준으로 다 주셨네요. 요거는 책갈피인 것 같아요. 책갈피. 그리고 이제 제가 산 건 이겁니다. 보시면 여기 하트하고 있는 연준하고 이거 연준 거울샷 비율 장난 아니죠 진짜로. 그 보호필름이 있는데 이거를 뜯어볼게요. 이 보호필름을 뜯어야 엄청 깨끗하게 보이기 때문에. <gasps> 와 대박. 나 이거 끼고 다녀야겠다. 너무 이쁘다. 대박 대박. 이게 원래 삼천오백 원 정도라고 했는데 저는 싸게 샀어요. <gasps> 너무 이쁘다. 어떡해. 나 이거 가방에도 달고 바인더에도 달고 뭐 다 달고 싶다. 더 살 걸 그랬나 여러 개를? 이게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전 딱 이 두 개를 골라서 이 두 개를 샀습니다. 진짜 예쁘죠? 너무 귀엽다. 파란 머리 연준도 레전드지만 이때 연준도 진짜 레전드인 것 같아요. 역시 연준이 옷 스타일은 아무도 따라갈 수 없어. 대박! 오늘의 준등기깡은 두 개입니다. 요건 준등기, 요건 반택. 근데 이게 상당히 얇아요. 이것부터 까볼게요. 아마 이번에 Fight or Escape 교환한 걸걸요, 아마? 제 연준이가 이번에 별로 안 나와가지고. 이게 뭔 포카지? 이게 무슨 포카? 어, 뭐야? 아하, 이거였구나. 근데 이거 오에스 카드도 보내주셨네요. 일단 하자를 먼저 확인을. 딱히 하자는 없는 것 같긴 한데 조금 괜찮죠? 이거는 뭐, 아, 마침 휴닝이가 없었는데? 아닌가? 아, 태윤이가 없지. 나 왜 그러냐? 아닌가? 휴닝이가 없나? 아? 헷갈려. 아, 잠깐만. <laughs> 참, 요거. 얘는 뭐였지? 이것도 연준 포카는 맞, 아, 위버스 특전인가? 그, 어, 이거. 포카가 참. 이번에 연준 포카가 많이 안 나와서. 이거는 위버스 특전입니다. 여기 있고, 지금 살짝 소음이 들릴 수도 있는데 집에 사촌동생이 와가지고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앞면에는 하자가 없고요. 뒷면은 뭐, 음, 뭐 이런 식으로 했고요. 이거는 이제 제가 이걸 교환하려면 뭐 두 장 이상 해야 한다고 해가지고 범규 세 장이라 범규랑 이거랑 교환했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다 담아주셨네요. 오늘의 교환은 여기, 오늘의 준등기도 여기. 그러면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